안녕하세요. 수원별상장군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소띠 하반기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쉬운 하나 계축생 칠십삼 년생이죠. 예, 삶의 변동 변화가 이렇게 시작되는 그런 제이의 인생을 맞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자만하지 마라 그랬어요. 구설수 들어옵니다. 이 사업의 왕성해지나 인간 정리가 들어와 있어요. 너무 생각에 빠지다 보면은 결정을 해야 될 때 인간 정리 못하고 이렇게 넘어가시다 보면은 인간으로 인해 큰 손해를 보겠다 그래요. 현 상황을 잘 살펴보시고 추진력 있게 이렇게 행동해라 그랬어요. 결과가 나타나는 하반기예요. 어, 성과가 생겨나는 게 눈으로 확인이 된다 그랬어요. 세금과 관련된 이 관제 이렇게 문서에 들어와 있습니다. 조심하시고 넘어가시고요. 또 직장인들 승진수 있습니다. 이 소띠 중에 가장 좋은 하반기 운세예요. 육십세 살 신축생 육십일 년생 이 년 넘게 이 한갑수를 겪는 것 같았어요. 고생이 많으셨었는데요. 고생 끝에 행복 시작의 운이 열렸습니다. 예, 사업 영업하시는 분들 금전의 이익 발생이 되고요. 운이 발복할 수 있는 그러한 시점입니다. 금전운에 큰 이익이 이렇게 따라들어서 콧노래가 저절로 이렇게 나겠고요. 예, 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 무리한 투자는 예, 사기수 이렇게 당하실 수 있습니다. 변화와 확장도 중요하지만은 예, 과로사로 쓰러질 수도 있다 그랬어요. 조심하시고 무리하지 않으셨으면 하겠습니다. 부동산 투자를 하시게 되면은 매입했던 금액보다 많은 이득이 발생하실 수도 있는 그러한 현 시점에 들어와 있고요. 예, 타인의 일로 구설수도 생겨난다고 합니다. 구설수 생기시면은 망신수까지 함께 따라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못 본 척하고 넘어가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이 건강운에 대해서는 어, 뇌혈관 질환, 관절, 수술하실 수 있는 그러한 칼이 들어와 있어요. 조심히 잘 넘어가시길 바라겠고요. 이도저도 아닌 그런 상황에서 고생을 하실 수 있는 그런 하반기가 되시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칠십삼 년생 계축생 쉰한 살, 육십일 년생 신축생 육십세 살, 어, 사회적 위치와 권력의 이렇게 힘을 얻을 수 있는 하반기입니다. 애쓰고 노력한 만큼 이 보상을 받으실 수 있는 하반기가 되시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유익하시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